올라이로. 이거는 급습이에요. 급습입니다. 이건, 이건 급습 들어가야 됩니다. 급습이에요. 급습이에요. 딴 거 다 필요 없어요. 급습입니다. 급습이에요. 이거는 당황하느냐 못 당하느냐 그거예요. 급습, 급습, 급습이에요. 급습, 급습이에요. 급습. 다 뗄 수 있습니다. 농담은 진짜 빱니다. 진짜 빨아요. 진짜 빨아줍니다. 진짜 빨아줍니다. 라라 삐따라 본발라 뽕삼 볼라일로 얀도. 자, 여러분들 이번 판에 토스전에서 쓰리게이트 발질 타이밍 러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세요. 어. 자, 십 게이트 이후에 십일 가스 일단 지웠고요. 음. 흔히들 나오는 전략은 아니죠, 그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식으로 쓰는 건지 한번 따라 써보세요. 아시겠죠? 예.
앵쯔님 슈퍼채팅 이만 원 감사합니다. 본진가스 미션 성공 키키격시 우승과 승리 두 마리 토끼 다 잡으시네요 교수님. 다음 미션 상대 언덕으로 걸어서 안 올라가고 이기기 미션 가능할까요?
아이고야, 앵트릭에서 유튜브로 이만원 미산 왜? 아이고, 정말 감사합니다. 예. 일단 제가 요, 요 게임 끝나고 나서 제가 어, 고미션은 제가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은 음, 십사 질러 찍어주고요. 요 쓰리게이트 발질러시가 들어가려면, 그죠? 최저가 들어가려면은 상대에게 정찰을 허용하지 않아야겠죠, 그죠? 어. 정찰을 주지 않는 것이 핵심이다 라는 거. 최적화로 들어갈 거예요. 어, 한치의 오차 없이 말이죠. 예, 저는 그런 거 되게 조, 좋아하거든요. 오차 없는 거. 예, 오차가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바로 아든 들어가면 살라라는 피따라 봅니까? 맞나요? 입구 막힌 거 확인하고 도망갑니다. 확인하고 정찰 들어갑니다. 맞나요? 형들 이거 맞아? 에너 퐁삼 볼라일로. Dragoon 한 마리는 뽑아줘요. 맞죠? 예, 여러분들 최적화로 들어갈 거니까요. 맞죠? 예, probe 한 개만 더 생산해주고요. Probe 그까지 취소하자. 이것도 최적화로 갑니다. 그야말로 그냥 개최적화 미친 약반 최적화합니다. 가스통 빼줍니다. 발음만 찍을 수 있도록 백오십만 파주고요. 맞나요? 형들 이거 맞나요? 그리고 게이트 두 개 짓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단 한 번도 보신 적 없는 타이밍에 쓰리게이트 발질 최적화 타이밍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맞나요? 예, 감사드리고요. Thank you, 어, 살라, 어, 뷰, 뷰, 뷰. 어마무시한 타이밍이 갈 겁니다. 바로 바로 찍혔죠? 그죠? 예, 어마무시합니다. 단 한 번도 보신 적 없는 플레이가 들어갈 거예요. 예, zealot 찍어주고요. 최적화죠. Probe 최적화입니다. 뽑지 마세요. 부탁드릴게요. Pylon만 째깍째깍 맞춰줍니다. 그죠? 예. 요거는 그야말로 일격필살 초스피드 개올인 쌈장입니다. 음, 참고 부탁드리고요. Zealot 바로 생산. 에어컨을 잠시 꺼줍니다. 목이 아프기 때문인데요. Zealot 최적화로 뽑아주고요. 살짝 액션을 취해줍니다. 나도 dragoon 뽑았다라는 거죠. 맞나요? 그렇죠. 일단은 잡아줬고요. 라포 따라, you know, 피 따라 어붐. 현재 어마무시한 타이밍으로 바로 찍혀있고요.
단 한 번도 본 적 없는 플레이겠죠. 상대도 그렇죠. 바로 pylon, pylon 절대 막히면 안 됩니다. 달려줍니다. 랠리폰 상대 쪽으로 찍을게요. 맞나요, 형들? 이보다 더 빠른 발, 발질러도 없습니다. 맞나요, 여러분들? 예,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살라뷰, 살라. 바로 됐습니다. 살라라 삐 따라 봅니다. 살라라 삐 따라 본다 살라 퐁 단볼라이로 삐 따라 어 본발라 포얀더 삼질러 찍어주고요. 라 포 따라 본발라 퐁 삼볼라이로. 이거는 급습이에요. 급습입니다. 이건, 이건 급습 들어가야 됩니다. 급습이에요. 급습이에요. 딴 거 다 필요 없어요. 급습입니다. 급습이에요. 이거는 당황하느냐 못 당하느냐 그거예요. 급습, 급습, 급습이에요. 급습, 급습이에요. 급습. 급습 들어갑니다. 급습이에요. 급습. 바로 급습이죠. 볼 거 없습니다. 볼 거 없어요. 요건 한 타이밍 못 밀면 지는 거예요. 맞나요, 형들? 이거 맞나요? 예, 바로 급습이죠. 살라러비노 피 따라 봅니까요. 맞나요, 형들? 이거 맞나요? zealot 계속 생산해주고요. 살라러비노 피 따라 봅니다. 잘 뗄 수 있습니다. 농담은 진짜 빱니다. 진지 빨아요. 진지 빨아줍니다. 진지 빨아줍니다. 라라 피 따라 본발라 뽕삼 볼 라일로 얀더포. 상대를 당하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맞나요? 예? 예? 컨트롤 해주고요. zealot 컨트롤. 미친놈 처럼 들어갑니다. 개 도, 도라이처럼 들어가줍니다. 맞나요, 형들? 예? zealot 계속 생산해주고요. 랠리포 잡혔습니다. 랠리포 잡혔, 잡혔습니다. 잡혔어요. 들어가줍니다. zealot 계속 와주세요. zealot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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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로 여보. 이럴 때는 probe부터 잡아줘야겠죠. 맞나요, 형들? 이거 맞나요, 형들? 예? 컨트롤 들어갑니다. 라라 포 따라 에너 어, 분발라 포 얀더 포 얀더 포. zealot 컨트롤 살벌하게 목숨 걸고 들어갑니다. 라 포 따라 분발라 포. 예? 예? 이거 뭐 실한 쌈장 빨로 손털 빨로전입니까? 라라 포 따라 분발라 펑 계속 하면 계속 멈추지 않 멈추지 않아요. 멈추지 않습니다. 살라라 피 따라 봅니까? 라라 펑 삼 폴 라일로 이안더 폴 라일로 zealot 컨트롤 계속 들어갑니다. 미쳤습니다. 미쳤어요. 계속 들어갑니다. 라라 포 따라 본발라 펑 삼 폴 라일로 컨트롤 들어갑니다. 계속 싸워줍니다. 계속 들어갑니다. 계속 들어가요. 계속 들어가요. zealot 계속 생산해주고 연락 포 따라 펑 삼 폴 라일로 이안더. probe probe랑 맞추면 안 됩니다. 싸우면 안 돼. probe랑 싸우면 안 돼요. 들어가면 치단 때려줍니다. 컨트롤 계속 들어가지고요. 예. 이 친구도 자원이 많지 않을 거예요. 맞나요, 형들? 그거 맞나요? 살라라 피 따라 봅니까요? 단 한 번도 당해본 적 없는 플레이에 상대도 놀라고 있을 겁니다. 맞나요? 상대도 지치고 있을 거라는 말이에요. 지치고 있어요. 지치고 있습니다. 지치고 있습니다. 상대도 지치고 있어요. 때려줍니다. 때려줍니다. 쑥 들어가줍니다. 라라 포 따라 본발라 펑 삼 폴 라일로요. 좌우 파괴해줍니다. zealot 계속 생산해주고 랠리 포인트 계속 지켜줍니다. 상대도 지금 당황하고 있단 말입니다. 맞나요? 형들이 그거 맞아? 두 마리는 붙여주고요. pylon은 뽑아줍니다. 살라라 피 따라 옵니까요. 라 포 따라 본발라 펑 삼 폴 라일로 들어가줍니다. 무빙 쭉 타줍니다. 살라라 피 따라 어붐. 정신 못 차리죠? 당황합니다. 상대 당황하나요? 형들 그거 맞나요? 살라라 피 따라 보 맞나요? 형들 그거 맞아요? 예. probe도 뽑아주고요. 네? 어, 어, 네? 어, 조금 싼 것 같은데요. 이 친구 정말 왜 이러는 거죠? 라, 포 따라 어, 분발라 포.
어, 지려 어, 버려주는데요. 홀란더 뽀얀더 뽀. 이 친구 조금 싼 것 같습니다. 단 한 번도 당해본 적 없는 타이밍에. 예? 에너 그 크찬 에너 지크랄 에너 지크 지크 지크랄. 예? 예? 에너 글짝 글짝 갸우뚱. 예? 에너 그 크찬. <laughs> 어, 어 싸버려 오줌이라 홀란더. 어, 싸버려 좋네요. 정말 감사 오브리겔로습니다. 어야. <laughs> 어, 방금 제가 전판에 썼던 쓰리게이트 발질러 같은 경우는 단 한 번도 나온 적 없는, 그죠? 어, 최적화. 그야말로 그냥 완전히 어, 일격필살의 최적화였죠, 그죠? 예, 이거는 한 번이라도 당해보고 의식을 하면은 막힌다고 봐야 되는 게 맞고, 그죠? 예, 아예 한 번도 안 당해본 상태에서 갑자기 급습을 당, 급습을 이렇게 당해버리면은, 그죠? 예, 저런 멘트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방금 저 친구는 이제 스타를 뭐 몇, 뭐 한 십 년 넘게 했겠지만은 처음 당해본 거죠, 그죠? 예, 처음 당해본 타이밍에 처음 당해본 병력의 양이 맞닥뜨리니까 이제, 그죠? 저렇게 음, 극찬을 할 수밖에 없, 없게 되었다. 아, 라는 겁니다. 그죠? 예.